강프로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보겠습니다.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어저께 딱 요 시간 정도에 공시가 딱 나왔습니다. 장 끝나고 나서 오늘 금요일 장이 끝났는데 그걸 보셔야 돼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가지고 있는 밥캣 요겁니다. 요걸 떼가지고 두산 로보틱스로 보내잖아요. 그쵸? 여기서 가지고 있는 밥캣입니다. 밥캣 여기 밑에 있으면 있어요. 여기 두산 밥캣 요거를 지금 자산 삼조 육천억짜리 요거를 딱 떼가지고 두산 로보틱스로 보냅니다. 그러면 두산 밥캣에서 가지고 있는 현금 흐름 이게 한 일 점 칠조 정도 되거든요. 요거까지 다 갖다 바치는 겁니다. 요걸 당연히 두산그룹 대주주가 결정을 했죠. 나쁘죠. 나쁜데 이런 부분을 악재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두산 로, 어, 두산 에너빌리티는 두산 로보틱스는 뭐 무조건 악, 호재가 맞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사업적인 측면에서는 호재. 근데 뭔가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그렇게 차이가 없고 오늘 하루 정도 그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 지배구조적인 측면에서는 약간 조금 악재인 부분이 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감자를 합니다. 이게 감자를 한다 그래서 나쁜 게 아닙니다. 주식수가 줄어요. 그러면 물량 부담도 줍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아니 두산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두산그룹은 원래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쪽에서는요 상당히 조금 자금 조달의 선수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그룹 내에서 지금 봤을 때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로보틱스, 로봇 사업을 계속해서 밀어가고 있다. 이런 부분은 오케이, 인정. 그쵸? 인정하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렇게 뭐 나쁜 부분, 예를 들어서 오늘 떨어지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과정에서 전혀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왜? 원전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하는 그 상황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제가 오늘 한 주도 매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히려 두산도 함께 가지고 있었는데 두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장중에는 매도를 했습니다. 뭐 큰 수익은 아닙니다. 제가 오월 달엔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만들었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그쵸, 여기 칠월 십이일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에 그냥 끝내고 나왔습니다. 뭐 고가 따져보면 뭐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있었는데 뭐 정확하게 고가를 잡을 수는 없는 거니까 어 그래서 그냥 요 정도가 나왔다. 근데 우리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산 에너빌리티 자체가 지금 요렇게 강세를 보였었던 건 지배구조 관련된 이슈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에스엠알 관련된 부분 그리고 원전 관련된 부분이 지금 대안이 없는 부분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이런 그 사업적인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로봇 사업까지 같이 어느 정도까지의 영향을 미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하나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밥캣을 떼고 로보틱스로 붙인다 이렇게 표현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래요. 두산그룹에선 두산 자력갱생이 가능하고 두산 로보틱스는 일단 자금 수혈이 필요하니까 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밥캣을 떼가지고 어, 로보, 로보틱스로 보낸 겁니다. 단지 그냥 그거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로보틱스가 오늘은 긍정적인 그런 효과를 받았지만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고가 매물 소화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많이 빠졌잖아요. 그렇죠? 작년에 상장을 하고 나서 어, 시월 일일일 겁니다. 상장을 하고 나서 하락하는 부분이 많이 빠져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되돌리는 상황에서의 그 매물 소화 과정을 보내야 될 그럴 필요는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에너빌리티는 그렇게 크게 이런 그 지배구조 개편에 따라서 좋을 건 없지만 나쁠 것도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굳이 좋은 걸 따져봐라 그러면 에너빌리티가 그 에너지 산업 쪽으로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직접적으로 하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밥캣을 떼면서 로보틱스 주식을 받아오기 때문에 로봇 산업과도 일부 그 시세적인 연동이 나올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이 에너빌리티의 앞으로의 시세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까지는 사실상 모르겠다. 근데 아무리 모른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뭐예요? 미래가치는 주식시장에서의 가장 큰 특징인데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했을 때 꾸준하게 가격적인 부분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이런 일시적인 이슈, 물론 이게 성공해서 발표된 대로 그대로 진행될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만 구백 몇십 원인가 이만 팔백 몇십 원에 회사에서 그 두산그룹 내에서 매수 청구권을 줍니다. 그렇죠. 물론 여기서는 가격 금액 제한이 있습니다. 이게 한 육천억 정도 될 겁니다. 육천억 원어치만큼은 어, 매수 청구권을 발동을 해서 이만 구백 얼마, 팔백 얼마 거기에 싹 다 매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 이하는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철저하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는, 그쵸? 원전 관련된 이슈에 의해서 가격이 뜬 겁니다. 그래서 연동시켜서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 기술이 같은 구간을 만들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그냥 밑에 차트만 보더라도, 그쵸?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 기술은 이번에 급등 나오고 이쪽 구간에서 다시 올라갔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대로 다시 올라갔는데 이런 구간을 우리가 잡아내고 이런 구간을 우리가 잡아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가격을 보는 것 말고는 없다. 자, 그래서 실전에서 어떻게 우리가 적용을 시켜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자, 오늘 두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쵸? 십사 점 칠 퍼센트 오월 달에 수익을 낸 부-, 그런 부분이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두산을 매매를 했지만 어때요? 사 점 오 퍼센트 수익, 이런 식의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이게 두산그룹뿐만이 아니라 바이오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동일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알테오젠 하나 보겠습니다. 이 내용 보시면 어때요? 매수매도 매수매도, 그쵸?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요런 정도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하고, 어, 반도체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디아이나 그런 종목들 철저하게 매수매도 매수매도 매수매도, 그쵸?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요거 제가 뭐 수익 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이런 구조에 맞춰서 올라간다는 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무조건 가격 위주로 보자. 그리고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실제 그쵸 거래를 할 수 있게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그래요. 여기 태성도 있고 와이씨도 있는데 태성만 한번 보겠습니다. 태성을 한번 보면 어떻습니까? 제가 유월 초에 정확하게 공략한 내용이 있고 며칠 만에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죠. 이게 가격적인 부분이라는 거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주식시장은 이렇게 가격을 봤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봐야 되는 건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적인 부분 잘 모르겠다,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가격적인 부분을 와서 배우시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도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이만 구백 원 매수해라. 그쵸? 이만 이천 원 넘어가면 어, 추가 매수할 거다. 이런 부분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와서 배우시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태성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했지만 원전 관련된 다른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우리 기술 보면 어떻습니까? 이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발생시키죠. 다 뭐예요? 고가 돌파 구간. 고가 돌파 구간에 대한 이해는 사실상 백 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그래서 고가 돌파 구간에 우리가 어떤 매매 전략을 사용해야 되고 가격에 대한 그 원리 자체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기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 이번에 분할하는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지 그런 대략적인 상황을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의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으로 문자를 활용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제가 실시간 타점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내용 정리를 하면 그래요. 어떤 종목이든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매매를 했을 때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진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랬을 때 이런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키고, 이런 최근에 있었던 일뿐만 아니라 한 두 달 정도 지났었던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최근에도 제가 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이쪽 구간에서도 뭐가 나왔죠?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이해를 해서 어, 매매를 이어갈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어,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